<laughs> 반가워. 드롭스 게임에 온 걸 환영해. 너무 무서워하지는 말고 내 말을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살아남고 싶다면 말이야. 처음 시작하면 너의 캐릭터와 직업을 정할 거야. 캐릭터는 직접 고를 수 있고 각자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능력을 잘 읽어보고 원하는 녀석으로 골라봐. 자, 그리고 게임은 직업에 따라 진짜 왁굳 진영과 우왁굳 진영으로 나뉘어질 거야. 직업은 랜덤으로 정해지고 진짜 왁굳, 현팬치, 우왁굳, 침팬치, 별나무 총 5개의 직업이 있어. 아, 참. 직업을 설명하기 전에 여기엔 드롭스 게이지라는 것이 있어. 너가 카드를 낼 때마다 카드에 따라 너의 드롭스 게이지가 오르거나 줄어들 거야. 그리고 드롭스 게이지가 100이 되면 직업별로 신기한 일이 하나씩 생기지. 그리고 드롭스 게이지 33, 66, 99마다 카드를 한 장 드로우할 수도 있어. 자, 그럼 다시 직업을 설명해볼까. 첫 번째는 진짜 왁굳이야. 처음 시작할 때 유일하게 본인의 정체를 드러내고 시작해. 현팬치와 같은 팀이고 우왁굳을 죽이거나 진짜 왁굳을 제외한 3명의 드롭스 수치가 100을 넘길 경우 이겨. 진짜 왁굳은 드롭스 게이지 100으로 시작하고 어떤 카드를 써도 드롭스 게이지엔 영향을 받지 않아. 두 번째는 현팬치. 진짜 왁굳이 이기면 같이 이기는 거야. 드롭스 수치가 100에 도달하면 진짜 왁굳의 체력을 1 회복시켜줄 수 있으니 참고해. 세 번째는 우리의 우왁굳이야. 침팬치와 같은 팀이고 진짜 왁굳을 죽이면 이길 수 있어. 드롭스 게이지가 100에 도달하면 무조건 패배니까 조심하라고. 네 번째는 침팬치. 우왁굳이 이기면 같이 이겨. 드롭스 게이지가 100에 도달하면 죽어버리니까 조심해. 마지막으로 별나무야. 드롭스 게이지 99까지는 우왁굳이 이기면 같이 승리하지만 드롭스 게이지가 100에 도달하면 진짜 왁굳의 편이 되어 진짜 왁굳이 이길 때 같이 이기지. 별나무, 줄을 잘 타면서 살아남아 보라고. 진짜 왁굳을 제외한 모든 직업은 4의 체력을 가지고 5장의 카드를 들 수 있어. 카드가 5장이 넘어가면 버리거나 양도해야 하니 주의해야 해. 진짜 왁굳은 5의 체력을 가지고 6장의 카드를 들 수 있어. 6장을 넘기면 버리거나 양도해야 하는 건 똑같아.
수많은 카드들을 잘 사용해서 이겨보라고. 대부분의 카드들은 그냥 읽어보고 쓰면 돼. 시간이 없으니 중요한 카드 몇 개만 설명해주지. 바로 드롭스와 충심, 그리고 무기 카드야. 드롭스는 상대의 체력을 깎는 주요 공격 카드야. 그리고 드롭스 공격은 충심 카드로 막을 수 있지. 드롭스 공격을 받았을 때 충심 카드를 한 장 버린다면 데미지를 받지 않아. 드롭스는 너의 바로 옆 플레이어에게만 사용할 수 있지만 무게 카드를 장착한다면 사정거리도 늘어나고 드롭스의 추가 효과를 받을 수도 있을 거야. 자, 그러면 너의 캐릭터 능력과 카드들을 잘 사용해서 너의 팀을 승리로 이끌어보라고. 어차피 선택지는 없어. 못 이기면 죽는 거니까 말이야.